일로와, 멍이, 멍이 일로와. 멍이 일로와. 아이 착해, 멍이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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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이? 멍이 이리 와. 아유, 우리 애기 먹고 싶어? 이리 와. 밥도 안 먹고 이리 와. 멍이야. 밥도 안 먹고. 에이. 쉬할래? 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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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해, 아가야. 아가 쉬해. 쉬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아이 착해. 쉬. 아이 착해. 잘했네. 어, 쉬했어. 이리 와, 멍이야. 아이 착해. 잘했어. 일로 와. 잘했어. 쉬. 쉬도 하고. 거기 따라다니지 마. 우리 애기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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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이상한 거 물었다. 그거 좀 물지 말라니까. 이상한 거 왜 물어? 이 옷을 왜 멍이만 이런 걸 발견하는 거야? 안 돼. 어허이, 안 돼. 뛰지 마. 없다. 없다.